안녕하세요, 건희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오늘 쇼츠 영상을 많이 올렸죠. 자, 오늘 또 올릴 겁니다. 근데 오늘 올라갈지 내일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일단 오늘은 지금 어, 찍는 어, 시간은 오후 여덟 시 사십 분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팔 일입니다. 제가 왜 연도를 말씀드리냐면 이게 이천이십사 년도에 올라갈 수 있고 삼 년도에 올라갈 수 있으니까요. 일단 이천이십이 년입니다, 현재. 아, 그리고 지금 여덟 시 사십 분이에요. 오후 여덟 시 사십 분. 지금 레고랜드에 와 있는데 여러분 혹시 그 신테시아라고 아세요? 그 피아노 컴퓨터에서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신테시아라고 있는데 제가 그걸로 지금 신기한 걸 하고 있어요. 자, 여기서 어떻게 하냐? 글자 만들기입니다. 그래서 일단 제가 H랑, H랑 I는 더 잘 만들어요. 봐봐요. 아, 아, 자, H, I는 너무 쉽고. 이래서 제가 Hi! 그 안녕을 써볼게요. 오, 생각보다 빨리 썼네요. 아, 한 번 더 써볼게요. 왜 이렇게 잘하지? 이게 제가 영상 녹화 전에 많이 연습했거든요. 아, 연습 안 했어야지 이 생편집이 돼가지고 겁나 노가다를 할 텐데 너무 잘 나와서 제가 한번 좀 더 다른 글자도 만들어볼게요. J 만들어볼게요. 오, J 성공했는데? J 성공! 봤죠? J 봤죠? 그러면 제가 어, G, J, I, G를 만들어 볼게요. G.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. 어, J, I 생각보다 빨리 했는데? 오케이. J, I 만들었어요. 이번엔 I, J 가볼게요. 아! 아, 이거 너무 붙어있는데? 아, 너무 잘 되는데? 그럼 H, J, H, J 엄청 어려울 것 같거든요? 자, 갑니다.
어려운데? 오, 성공! 에이치제이 성공! 그럼 이제 오, 이게 제가 요 오른손 H는 처음 해보는데 왜 이렇게 생각보다 잘 되지? 그 다음에 J 해볼게요. 어, J, H 해볼게요. J, H는 아직 저한테 무리한가 봐요. 좀 무리, 무리인 것 같으니까 자, 이걸로 고양이 춤을 출 수가 없으니까 젓가락 행진곡을 쳐볼게요. 아! 다시 해볼게요. 이게 짧은 버전이래요. 제가 여기서 배운 건데 원래 젓가락 행진곡을 좀 더 길잖아요. 이건 이, 이 짧은 버전 여기서 배운 어, 쇼트 버전이에요. 근데 아직 할 콘텐츠가 하나 남았습니다. 바로바로 대망의 가장 어려워 보이는 K 만들기. 일단 K의 기본 뼈대를 잡아주고 요렇게 해주고 K. 이거? 이거 말고 이게 원래 버전이잖아요. K. 근데 이번에는 성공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전 침대로 또 블랙홀 싱싱싱.